아니 근데 이거 뭐 반찬이 다 일당백이라서 이거
아, 그냥 맛있어 하고 끊으면 되겠다, 이제.
뭐 할 말이 없네. 자, 여긴 어디죠?
소망식당!
자, 여기는 해남의 소망식당. 광주점도 오픈했대. 들어가 봅시다. 홍어도 팔아.
여기가 홍어가 잡히는 데인가?
이제 잡히는 데는 아닌데 이제 목포랑 이제 홍어 많이 먹는 데지.
와.
야, <laughs>
이거 뭐야?
이거 도토리묵인 것 같은데?
찌개가 되게 맛있어 보여.
야, 여기 1인당 14,000원, 2인분. 이것도 근데 여기도 공깃밥 하나로는 안 되겠는데?
<laughs>
딱 봐도 다 짭짤하니 그냥 맛은 굉장할 것 같은데. 여기 그리고 밥도 맛있네. 압력솥 밥이네.
뜨겁다 또.
그냥 밥만?
뜨겁다.
맛있어.
난 찌개가 맛있는데? 나 찌개 아까 딱 먹고, 아, 왜 이렇게 맛있지?
찌개가 맛있어?
응.
진짜 맛있네.
이게. 딱 회사 근처에 이런 집 있으면 장사 되게 잘 되잖아.
그냥 짭조름하니 맛있는 딱 전형적인 그 맛이야. 다 김치도 그렇고.
응. 근데 슴슴하고 뭐 이런 거 1도 없어.
아, 반찬이 근데 너무 다 센 거 아니야 이거? 밥 세 공기 먹겠는데 여기도? 아. 근데 이게 차라리 이렇게 줄이고 양을 조금 더 싸게 팔았으면 좋겠다.
응.
근데 해남치고 되게 싼 거야 여기.
해남이 원래 비싸?
뭐 여기 뭐 관광들 많이 와서 그런지 식당 찾아보니까 다 3만 원 뭐. 대신 이렇게 다 정식으로 나오는데 여기는 그래도 리즈너블하네. 이건 뭐 내가 너무 좋아하는 한 상이라서.
저거 뭐야? 고등어야?
장조림인 것 같은데?
이거.
아, 고등어. 아니 근데 이거 뭐 반찬이 다 일당백이라서 이거
아, 그냥 맛있어 하고 끊으면 되겠다, 이제.
뭐 할 말이 없네.
음.
아, 또 여기 맛집에 또 맛집들의 특징이요. 쌈장 아니고 된장. 어우, 맛있다. 이건 근데 해남 여행 와서보다 그냥 집 앞에 있었으면 좋겠다. 맛이 뭐 고급스럽고 그건 아니라서.
집에서 해 먹어.
응?
집에서 되게 해 먹는 맛 아니야?
집에서 이렇게 해 먹으려면 몇 시간은 걸리겠다. 장조림 한번가? 아, 요것도 이거 뭐지? 고추가?
무슨 고추냐고? 꽈리고추 아닌 것 같은데?
꽈리고추 맞아. 아, 맛있다. 이걸로도 반 공기 먹겠다.
그럼 그걸로만 먹어.
응?
내가 다 먹을게.
<laughs> 그럴까?
응.
근데 이거 별로 안 짜고 맛있다. 이건 뭐야? 두부야?
응.
아니, 두부에도 간장을 친 거야?
어.
이게 좀 너무 다 짠 감은 있다.
짭조름해. 전라도잖아.
그래도 구운 거네. 맛있네.
이런 게 먹고 싶을 때가 있잖아. 딱 깻잎에다가. 그지? 자.
나 먹으라고?
어. 이런 것도 연출하고 하더만.
이걸로도 반 그릇은 먹겠어.
됐네. 저거랑 저거랑만 먹어. 아, 진짜 조용히 되게 다 빨리 먹었다. 그지?
근데 너무 짜.
아니, 밥을 뭐 세 공기 각이네. 뭐 어쩌니 하더니.
근데 내가 진짜 한 세 공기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또 야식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. 그래서 밥을 내가 또 많이 안 먹었더니 더 짜.
그래도 이렇게 또 싹 비우고 가네.
오늘 맥주 앵간히 먹겠는데?
그래서 지금 여기는 뭐, 굳이.
그리고 아니 여기 차라리 그냥 소주 한 병 시켜서 먹으면 아주 맛있을 것 같아. 근데 술도 없이 밥도 조금에다가 짠 걸 먹으려니까는 그냥 먹는 사람들은 좀 짤 것 같아.
응. 맞아.
내가 좀 그래도 짠 거 좋아하잖아. 아, 근데 여기는 좀 많이 짜다.
짜고 달아.
좀 너무 세다. 반찬이 밸런스가 좀 안 맞아. 다 짜. 근데 이 메인은 맛있어.
응. 김치찌개 맛있었지.
그러니까 이 메인이 짜니까 이거를 좀 싱거운 거를 줬으면 좋겠어. 근데 반찬마저 짭짤하니.
하이, 어쨌든 간 맛있게 잘 먹었다는 거.
오케이.
남김없이. <laughs> 그지?
소주가 좀 아쉽다는 거.